당장 멈추세요. 혈관이 죽는 습관 세 가지. 겉으로는 젊어 보여도 혈관이 열 살, 스무 살 더 늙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혈관 나이를 빠르게 늙게 만드는 최악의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시작합니다. 첫째, 과도한 당 섭취. 단 음료, 빵, 과자 속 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. 특히 매일 마시는 달콤한 커피나 탄산음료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. 둘째, 운동 부족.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생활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. 하루 삼십 분 가벼운 걷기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마지막, 과도한 나트륨 섭취. 짠 음식은 혈압을 올려 혈관벽에 부담을 줍니다. 라면, 젓갈, 가공식품 속 숨은 소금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. 혈관 나이를 젊게 유지하는 건 곧 건강 수명을 늘리는 길입니다. 오늘부터 당, 운동, 소금 꼭 점검해 보세요. 건강해지는 좋은 습관, 건강와이드.